자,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자산을 고가 양수하는 경우에 시가초과액은 손금산입 처분합니다. 손금산입한 금액은 이후 감가상각 처분 시점에서 반대 조정으로 추인이 됩니다. 동시에 같은 금액을 입금 산입하고 사외 유출된 부분을 귀속자에 따라 소득 처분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요, 이 고가에 양도하는 경우랑요, 그 다음에 저가로 양수하는 경우에 나오는 세무조정이 달라요. 고가로 양도할 때는요, 세무조정이 두 개 나올 거예요. 저가로 양도할 때는 세무조정이 하나만 나올 거예요. 자, 고가로 양도할 때 세무조정이 두 개가 나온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앞에서 얘기했었어요. 시가가 2억짜리였어요. 근데 이걸 팔 때 내가 얼마 받고 팔아야 되겠어요? 시가 2억짜리다 라고 하면은 이 2억짜리를 팔았을 때 고가로 양도했다 라고 한다면, 자, 뒤에 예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예제로 가지고 갈게요. 일단은 제3기에 토지를 대표이사로부터 200만 원짜리를 현금으로 지급하며 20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며 고가 매입했대요. 원래 시가가 얼마짜리인데 150만 원짜리. 자, 그러면서 회사의 회계 처리에 따른 세무조정을 하세요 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금 200을 제공을 했어요. 그리고 토지가 200이었죠. 응? 근데 원래 시가가 얼마짜리예요? 150만 원짜리예요. 아니, 이 회사는 왜 150만 원짜리를 200만 원이나 주면서 샀을까 이거예요. 그러면 토지에 대해서 원래 150만 원짜리 가치인데 내가 200이나 줬다라는 건 토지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내가 50만 원을 좀 과도하게 지출한 거 아니야? 취득하면서 이만큼 더 많이 돈을 냈으니까 이만큼 취득 손실 아니겠니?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세법 입장에서는. 세법 입장에서는 왜? 토지의 실질적 가치는 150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야, 토지 취득할 때 내가 200만 원이나 냈는데 150만 원짜리를 200만 원이나 주고 샀더라. 나 너무 많이 돈 낸 것 같아. 그래서 말인데 이만큼 손해봤어. 취득하면서 내가 손해본 부분이 생기더라. 자산의 가치를 너무나 비싸게 제공하면서 사왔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이 50만 원에 대해서 내가 손금으로 생각을 하도록 할 거야. 왜? 지금 현재 회계 장부에는 토지가 200만 원이라고 되어 있지만 토지의 실질적 자산의 가치는 150만 원밖에 안 되거든. 그래서 토지의 자산의 가치가 저만큼 가격이 아니다. 자산의 실질적 가치가 150이다. 그러니 자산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과도하게 평가된 부분을 내가 손금 산입으로 하겠다. 그러면서 자산과 관련된 차이는 우리가 뭘로 처리해요? 유보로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손금 산입하는 게 과연 맞느냐? 부당행위 계산인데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얘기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우리는 누구에게 이렇게 돈을 많이 주면서 자산을 이 200만 원짜리라고 사왔을까? 겨우 150짜리를 누구한테 이렇게 많이 준 거야? 라고 했더니 아, 이게 지금 대상이 대표이사구나. 이 대표이사에게 많이 준 거였구나. 그러면 이렇게 손금 산입했던 부분에 대해서 누구에게 갔다라고 얘기하고 대표이사에게 갔다라고 하고 우리 입장에서는 손금 불산입이다라고 하는 반대 조정을 해줘야 되는구나. 손금 불산입이요. 그 이득이 누구에게 갔더라? 바로 대표이사에게 갔어요. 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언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가 양도일 때가 조금 더 어려워요. 내가 현금에 대해서 고가로 양도해서 가지고 왔을 때, 자, 그 다음에 고가로 매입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그 다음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고가로 양수하였다라고 해야 되죠. 예, 계속 뭐가 안 맞았어요. 예. 고가로 받아왔을 때, 그 다음에 저가로 양도했을 때. 네, 그래서 비싸게 사오게 되면 문제가 이렇게 발생을 하더라는 거예요. 자, 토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50만 원이다라고 하고서 이제 세무 유보 발생이다. 왜? 자산의 가치가 원래는 200만 원짜리가 아니라 150짜리인데 회사 장부에 200이라고 적어놨으니까 자산을 줄여야 됩니다라고 하면서 자산을 줄이는 거 하는 거였고요. 우리가 세무 유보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이 차이가, 밸런스 차이가 생긴 거기 때문에 프로그램에 입력할 때는 뭐라고 써야 된다고요? 유보 발생이다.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그 자산에 대한 차이가 시작된 지점, 유보가 처음으로 나왔다라고 하면 유보 발생이에요. 그래서 손금 산입이든 손금 불산입이든 어쨌든 처음 생길 때는 유보 발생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세무 유보인데 왜 유보 발생이에요? 유보 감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유보 감소는 다음에 유보가 추인이 되는 걸 유보 감소라고 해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쓸 때는 세무 유보다, 유보 발생이다. 이렇게 쓰는 거고, 자, 입금 산입이다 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고가로 매입한 부분에 대해서 누구에게 그 이익이 돌아가느냐라고 했을 때 대표이사 상여인 거죠. 자, 이걸 가지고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교수님 왜 여기엔 손금불산입이라고 쓰시고 저 책에는 입금산입이라고 되어 있어요 라고 하는데 똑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똑같은 거예요. 입금산입이든 손금불산입이든 가산조정을 하란 얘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세법의 관점에서 회계처리와 함께 세무조정을 해봤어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시가와의 거래 차이에 대해서도 사실은 알고 있었어야 돼요. 단순하게 대표이사와의 거래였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걸 부당행위 계산이야 라고 딱 전제를 하고서 문제를 풀어갔지만 알고 보면 이걸 가지고서도 우리가 지금 부당행위 계산인지 아닌지를 찾았어야 되는 겁니다. 시가가 지금 현재 150짜리다라고 했었고요. 이 시가 150짜리에 대해서 얼마만큼에 대해 지금 시가와 거래액의 차이가 얼마만큼 있었다? 50의 차이가 있었더라. 이 차이만큼의 비율이 몇 프로 이상 차이 나는지 보아야 된다. 5% 이상 차이가 나는지를 봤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저기서 보시다시피 계산을 하게 되면 33.333%, 즉 30% 이상 차이가 나니까 5% 이상은 당연히 들어가죠. 그래서 현저한 이익의 분여가 있었다. 지금 우리가 대표이사에게 아주 많은 경제적 이득을 제공하고 있더라. 5% 이상의 이득을 제공하고 있더라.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다? 부당행위 계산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토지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하는 내용들 같이 배웠고요. 또 뒤로 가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렇게 두 개의 조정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아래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설명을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자, 다음 갑니다. 주식회사 일타가 시가 150만 원짜리 장부가액 200만 원짜리 토지를 대표이사에게 저가 양도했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저렴한 가격으로 양도를 했대요. 왜 그랬을까? 그쵸? 시가 이 150에 장부에는 또 200만 원이라고 적혀있던 걸 왜 100만 원에 양도를 했을까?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이 회사는 토지에 대해서 지금 200만 원으로 기록을 하고 있고요. 현금에 대해서 100만 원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처분 손실, 유형자산 처분 손실에 대해서 100만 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자, 하지만 실제 세법의 관점에서는 토지의 가치는 시가 150만 원짜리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토지의 장부 가격이 200이라고 적혀 있다면 최소한 못 받아도 얼마만큼은 받아라. 시가 150까지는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시가까지는 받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덜 받았어? 덜 받은 50만 원만큼이 손실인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현금에 대해서 50에 대해 지금 150을 받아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얼마만 받았어요? 100만 원만 받았죠. 100만 원만 받았어요. 그러면 100만 원 받고 났을 때 지금 이 회사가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100만 원이다 라고 했지만 사실 알고 보면 시가만큼은 받았어야 되는 거죠. 시가만큼은 받았어야 되는데 지금 저가로 양도하면서 덜 받은 금액 50이 있더라는 거예요. 세법 입장에서는 150을 받아야 돼 라고 했는데 겨우 얼마만 받았다라는 거예요. 세법 입장에서는 150을 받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100만 원만 받은 거죠. 그래서 세법의 관점은 150을 받고서 처분 손실이다 라고 하는 금액도 50만 원만 기록을 해야 되는데 장부에 100만 원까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너무 과도하게 손실을 많이 잡았다. 그렇죠? 왜 유형자산 처분 손실은 영업의 비용으로 비용 처리가 되잖아요. 비용 처리되는 금액을 세법의 관점에서는 50만 원까지만 인정을 하는데 어떻게 너 100만 원까지 손실을 잡았니? 이거 인정 못해 라고 해서 뭐라고 처리하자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손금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차이. 장부에 100만 원을 썼고 세법에서 인정하는 50, 세법에서 인정하지 못하는 나머지 차익 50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처리가 필요하더라는 거죠.
자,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가 다 뭐 때문이더라? 토지에 대한 자산의 차이 때문이더라. 그래서 지금 보시면 토지에 대한 자산의 차이를 가지고서 손금불산입에 대한 내용이 가고 있고요. 이렇게 손금불산입에 대한 내용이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가 일반인과의 거래였으면 이런 차이가 발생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누구와의 거래였던 거예요? 대표이사에게 간 거라는 거죠. 그 이익이 누구에게 유출되었느냐라고 했을 때, 즉 우리 회사가 현금을 150을 받아야 되는데 100만 원만 받고 나머지 받지 않은 50은 누구에게로 유출이 되었어요? 라고 했을 때 대표이사에게 유출된 이익이에요. 대표이사에게 갔다는 건 상여로 처분해야죠. 라고 이렇게 처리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가양도의 경우에는 손금 불산입이다 라고 처리하면서 그 대상자에 따라서 대표면 상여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가 됐어요. 우리 시작할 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고가로 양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가 양수 부분에 대해서는 손금산입과 손금불산입과 관련된 요 두 가지의 조정이 필요할 거라고 했었어요. 자산에 대해서 일단 우리가 아주 비싸게 구매함으로 인해서 자산의 가치에 대해서 잘못 기록하고 있는 걸 손금산입으로 처리하는 것과 함께 그 이익의 분여가 누구에게로 갔는지에 따라 추인을 하는 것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저가 양도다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저가로 양도한 부분에 대해서 그 혜택을 누가 보고 있는지 이 정도만 처리하자고 했었죠. 자, 그러면 고가 양수와 저가 양도에 대한 두 가지 부당행위 계산 부인에 대한 조정까지 끝이 났으니까요. 저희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관련된 문제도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법인세법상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규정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 자, 법인과 특수관계에 있는 자와의 거래여야 합니다. 당해 거래 행위를 통해서 조세 부담이 부당하게 감소가 되어야 합니다. 맞아요. 부당행위 계산이라고 해서 뭐 특수관계라고 해서 다 제재를 가하는 건 아니죠. 이 조세에 대해서 부담하게 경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특수관계인이라 하더라도요, 일반인과 거래할 때처럼 똑같은 가격으로 거래했다면 아무것도 문제가 될 일이 없었어요. 자, 대주주인 출자 임원에게 무상으로 사택을 제공하는 행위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계산 유형이라고 할 수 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대주주인 출자 임원에게 제공을 한다고요. 우리가 비출자 임원은 부당행위 계산이 아니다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비출자 임원에다가 누구까지는 가능하다고 했었어요. 소액 주주 임원까지는 부당행위 계산으로 안 볼게 라고 얘기했었어요. 하지만 출자 임원들, 즉 소액주주를 제외한 나머지 출자 임원들에 대해서는 다 뭘로 보겠다? 부당행위 계산으로 보겠다라고 했죠. 자, 4번에 그러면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특수관계가 소멸을 했대요. 자, 이 얘기는 아예 시작할 때부터 얘기했었죠. 1월 1일부터 12월 30일 사이에 거래가 이루어졌다. 거래가 이루어진 날은 특수관계였다. 하지만 법인세에 대해서 과세표준을 계산하기 전에 특수관계를 벗어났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건 중요하지 않다. 거래가 있었던 시점에 특수관계인이면 그의 부당행위 계산이 적용이 되는 거다. 자, 그래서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설명이 틀렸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다음 중 법인세법상 부당행위 계산을 적용함에 있어서 조세 부담을 부당하게 감소시킨 것으로 인정되지 않는 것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친족에게 무상으로 금전을 대여했대요. 아니, 돈을 빌려줬으면 적정한 이자를 받아야지 왜 이자를 안 받아? 왜 무상이야? 라고 하는 거죠. 자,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영업권을 적정한 대가를 초과해서 취득을 했대요. 아, 영업권의 가치가 있을 텐데 왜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주면서 회사를 사오는 거지? 자, 주주, 소액주주를 제외하고 주주가 부담할 성질의 것을 법인이 부담을 했대요. 자, 그 다음에 업무 수행을 위해서 초청이 된 외국인에게 사택을 무상으로 제공했대요. 자, 사택의 무상 제공에 대해서 우리가 그에 대한 법적인 제재를 가하는 것은 누구의 제재를 가하고 있었다? 출자 임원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고 있었더라. 이 업무를 위해서 사용하는 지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특수관계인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어요. 우리가 사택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는 소액주주를 제외한 출자 임원에게 사택을 무상으로 제공한 것을 가지고서 부당행위 계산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중 법인세법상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하기 위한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 특수인과의 거래여야 된다. 법인의 조세 부담을 부당하게 감소되었다고 인정해야 된다. 그 다음 조세 의사는 필요하지 않다. 자, 맞죠? 의사랑은 상관이 없다라고 했었어요. 그냥 그렇게 계산을 했는데 부당행위 계산이 되더라 라고 하면 무조건 다 부당행위 계산 부인으로 적용을 한다라고 했었어요. 우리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했죠. 자, 그럼 정답은 4번일 거예요. 법인세법상 열거된 거래에 해당한다라고 하는데요. 우리 열거된 거래로 하지 않죠. 법인세법의 기본 대전제가 있죠. 순자산 증가설. 우리 소득세법은 열거주의이긴 하지만 법인세법에서는 순자산이 증가했다라고 한다면 모두 다 과세로 넣고 있었어요. 부당행위 계산 부인에 대해서도요. 열거한 게 아니다. 그 조건만 충족된다면 어떤 상황이 됐든 상관없이 다 부당행위 계산으로 보겠다는 얘기였어요. 자, 다음 중 법인세법상 부당행위 계산 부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이렇게 물어봤고요. 자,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하더라도 사법상의 효력은 적법하다. 대표적 유형으로는 특수관계인과의 거래에서 고가 매입 또는 저가 양도가 있더라 라고 되어 있고요. 자, 해당 법인의 30% 이상을 출자한 법인에게 30% 이상을 출자하고 있는 법이나 개인은 법인세법상 해당 법인의 특수관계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4번에 법인이 소액주주 임원에게 사택을 무상으로 낮은 임대료로 제공하는 것은 부당행위계산 부인 규정을 적용한다라고 하는데, 자, 3번 보기를 보면서 아, 나 특수관계인에 대한 기준도 재경관리서처럼 외워야 되나? 기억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올바른 지문이었고요. 문장 하나를 그냥 채우기 위했던 거예요. 여기서 사실 포커스는 여기였죠. 소액주주 임원에게 사택을 무상 또는 낮은 임대료로 제공한다. 자, 누구여서 문제가 된 거예요? 소액주주 임원. 소액주주 임원은 우리가 부당행위 계산 부인으로 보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자, 비출자 임원과 그리고 소액주주 임원을 포함해서는 우리가 부당행위 계산 부인으로 보지 않는다. 직원까지는. 하지만 출자 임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뭘로 보겠다? 즉 소액주주를 제외한 출자 임원. 소액주주를 제외한 출자 임원에 대해서는 부당행위 계산으로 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